여긴 독일 프랑크푸르트의 어떤 뭐 공단 근처 같아, 공단. 저희는 여기서 열차를 타고 공항 가다가 지금 <laughs> 잘못 들어서 내렸어요. 예. 잘못 들어가지고 중간에 열차를 잘못 탔어요. 그래서 내렸는데 여기는 전철이 굉장히 늦게 와요. 예, 지금 뭐 우리 한 10분 기다렸는데 전철 안 오고 있어요. 지금 시각이 한 7시 다 돼가는데 깜깜해요, 아직. 예. 7시 다 돼가는데 지금 깜깜하거든요. 저희는 여기서 다시 이제 프랑크푸르트 시티, 센트럴 시티로 가가지고 거기서 다시 타야 돼, 열차를. 지금 열차를 잘못 탔어요. 여기 그 전철 요금은 5.8유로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그냥 어림잡아 계산해도 한 8,000원 정도 되는, 5.8유로니까 그쵸, 한 8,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8,000원. 엄청 비싸요. 열차 한 번 타는데 8,000원이란 돈을 내고 타야 되니까 이게 열차가, 이 전철이 장난이 아니네. 우리나라는 전철 엄청 싼 겁니다, 여러분. 예. 우리나라 공짜 공짜. <laughs> 여기는 거의 한 8,000원 내고서 한 번 타는데 8,000원이래요. 우리가 잘 못 끊어서 그런가 어쨌거나 하여튼 여기 되게 비싼 것 같아요. 우리는 뭐 이 60 넘어서 영어도 모르는데 여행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자유여행으로 왔는데 힘드네 이게. 예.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공항 가서 비행기 타고 폴란드 바르샤바로 넘어갑니다. 예, 그래서 바르샤바 넘어가서 바르샤바에서 한 이틀 쉬었다가 이틀 여행하고 또 거기서 비행기 타고 헝가리 부다페스트로 넘어갈 예정이에요. 그래서 헝가리 부다페스트 넘어가서 거기서 다시 버스 타고 체코 프라하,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 빈, 그 다음에 슬로바키아 수도를 잠깐 거쳤다가 스위스로 나가 버스 타고 넘어가요. 그래서 스위스 갔다가 다시 프랑스, 프랑스 갔다가 다시 또 일로 여기 이제 독일로 들어와서 이제 한국으로 귀국하는 일정을 그렇게 짰거든요. 뭐 좀 잘못 짠 것 같기도 하고 잘 짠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. 예. 자, 이제 열차 옵니다. 예.